네, 오늘은 십일월 구일입니다. 자, 이맘때 버섯이 있을까요? 자, 버섯을 찾아 올라가겠습니다. 갑니다. 자, 여기 항암에 좋은 약용버섯 영지버섯이 아주 이쁘게 영글었습니다. 와, 자, 아주 이쁘네요. 그냥 가겠습니다. 버섯을 찾다가 저기 잎 보이시죠? 와, 엄청나게 큰 개체의 청 미래덩굴. 자, 망개나무죠. <gasps> 이거 보세요. 망개나무 줄기입니다. 와, 자, 뿌리를 토복령이라는 약재로 사용하는데, 자, 독소를 배출하는데 일 등 약재죠. 관절염에도 좋고요. 아, 엄청나네요. 자, 저쪽까지 대단하죠? 이동합니다. 자, 여기는 약용버섯인 송편버섯이, 자, 시루송편버섯인가요? 와, 엄청나게 크게 발생을 했네요. 건조가 됐어요. 자, 송편버섯 보면서 이동합니다. 자, 서리버섯, 회색 깔, 깔때기 버섯으로 보여요? 그렇죠? 와, 엄청 크네요. 자, 보세요. <laughs> 와, 이렇게 커요? 자, 보세요. 와, 녹이나 됐습니다. 좀 먹기는 좀 그런데 엄청 크네요. 여기 쭉 엄청나고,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엄청나. 여기도. 와.
야, 얘는 괜찮다. 와, 이거 보세요. 이야. 아, 저쪽으로 또 많은 것 같아. 그냥 가겠습니다. 어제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는데도 아직 건재한 버섯들이 있어요. 얘네들 고소하고 좀 달달하고 쫄깃하고 항암에 좋은 버섯. 자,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 와, 아직도 이렇게 먹을만하게 발생을 했네요. 자, 저기 보세요. 무더기 일어나 있어요. 와, 자, 쫄깃쫄깃한 식감이 상당히 좋고요. 장식용으로 으뜸입니다. 자, 들주발버섯 보면서 올라갑니다. 자, 여기 아주 이쁜 버섯이 하나 보이네요. 자, 겉이 끈적끈적해요. 노란 끈적버섯이죠. 자, 한 개체가 아주 이쁘게 올라왔어요. 자, 오늘은 노란 끈적버섯, 아주 예쁜 버섯을 자, 보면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